혹시 요즘 혈압 때문에 걱정 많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띵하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숨이 찬 느낌. 이거 혈압 때문 아닐까 싶은 순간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고혈압은 조용히 그리고 천천히 몸을 망가뜨리는 질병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관리할 수 있는 질병이기도 하죠. 오늘 영상에서는 혈압 때문에 걱정하는 당신을 위해 의사들이 실제로 추천하는 생활 속 습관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습관은 바로 소금 줄이기입니다. 우리나라 음식 맛있지만 짜기로도 유명하죠. 김치, 찌개, 젓갈. 이 맛에 밥 한 그릇 뚝딱인데요. 문제는 이 짠맛이 혈압을 천천히 끌어올린다는 사실입니다. 의사들이 권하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은 이천 밀리그램 이하. 그런데 김치만 하루 한 접시 먹어도 이미 절반을 넘깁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국물은 남기기, 젓갈 양 줄이기, 그리고 식탁의 싱거운 맛에 익숙해지는 시간을 주는 것. 처음엔 밍밍해도 이 주만 지나면 내 혀가 바뀝니다. 두 번째는 걷기 운동입니다. 운동 좀 하세요라는 말 너무 흔해서 귀에 딱지가 앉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걷기만큼 부담 없이 실천할 수 있고 효과가 확실한 운동도 드뭅니다. 혈관은 근육과 같습니다. 자주 써줘야 유연해지고 튼튼해지죠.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혈압 수치가 눈에 띄게 내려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매일 걷는 겁니다. 운동은 가끔 몰아서 하는 게 아니라 습관처럼 자주 하는 게 정답입니다. 세 번째는 수면입니다. 잘 자는 것도 건강이다라는 말 진짜입니다. 수면 부족은 몸에 스트레스를 주고 스트레스는 곧 혈압을 올립니다. 의사들은 하루 일곱 시간 이상 규칙적인 수면을 권장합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엔 휴대폰 멀리 두기, 조명은 어둡게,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도 도움이 됩니다. 뇌가 편안해지면 혈관도 편안해집니다. 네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살이 찌면 혈관은 그 무게를 그대로 떠안게 됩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고혈압 위험을 두 배 이상 높인다는 연구도 있죠. 몸무게를 일 킬로그램만 줄여도 수축기 혈압은 약 일 밀리미터 머큐리 낮아진다고 합니다. 다이어트는 단기간 승부가 아닙니다. 천천히, 꾸준히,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식사량을 줄이기보다 음식의 질을 바꾸는 게 핵심입니다. 채소와 단백질을 충분히, 정제된 탄수화물은 줄이기. 내 몸이 원하는 방향을 차근차근 만들어가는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마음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조용히 하지만 강하게 혈압을 끌어올리는 주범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자연을 가까이 하고 깊게 호흡하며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는 시간. 이런 심리적 여유가 혈압이라는 숫자에 분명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몸뿐 아니라 마음의 압력을 낮추는 것, 이것이 진짜 혈압 관리의 완성입니다.
혈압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내 몸의 신호이자 앞으로 살아갈 나날들의 지표입니다. 의사가 추천한 다섯 가지 습관, 어렵지 않지만 강력한 힘을 가진 방법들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이 내 몸을 위한 작지만 중요한 한 걸음을 내딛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건강은 준비하는 자의 몫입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시작해보세요.